안녕하세요. 한서티비의 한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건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무슨 뭐 카트 타기 음, 게임이 있다 해서 찾아봤어요.
음, 음.
네, 혼자 하게 된 것 같아요. 아, 저기 잠깐만 뭐 써있는데 잠깐만 뭐 써있는 거지? 예, 가끔 봐줘야 되거든요, 이런 거. 제가 아까 안 읽고 가가지고. 두 사용자 모두 방향을 제어합니다. 행운을 빕니다. 근데 이거 팀원과 페어링을 못하는데.
선생님, 이거 거꾸로 가는 곳이 있어요.
거꾸로요?
네, 거꾸로 가는 곳이 있어요.
그래요? 네. 아니, 이거 검정색 레일은 속도가 너무 줄어들어.
선생님, 이거 생각보다 재밌는데요?
혼자 가는 거긴 하다만 뭐. 근데 이거 왜 불이 나냐, 자동차에.
아, 이거 좀,
이거 이 인용으로 할 수 있다고 했는데 거짓말이었나봐요. 아이씨! 아니, 저기요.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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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유건님 말한 이 뒤로 가는 게 이거구나.
선생, 선생님, 저 지금 여기 이상한 데 꼈어요.
검문소를 위한 열다섯 동전?
선생님, 저 버그 걸렸어요.
꼈다고요?
저 이거 버그 걸렸어요.
누가 맹추격을 하고 있어. 어떡해, 나. 그래서 슬로우 하라는데 어떡해. 나도, 네. 잠깐만.
선생님,
잠깐만 멈춰봐!
버그 났, 선생님, 저 여기 지금 버그 났어요.
유건님 뭐야, 여기.
선생님, 저 이거 버그.
<laughs> 유건,
아니, 저 여기 한서, 한서님도 못 지나가시는데?
아, 안 돼, 유건님한테 갇혔어. 어?
한서님, 저, 저도,
후, 후. 유건님 여기 점프해서 탈 수 있어요?
아니, 점프, 점프를 하는데 못해요.
어, 뭐야, 점프가 안 돼. 유건님
한서님,
도와줄 수가 없어요.
아, 한서님, 안 돼.
유건님 카트가, 아, 딱히 뭐 카트 이런 거 살 수 있는 게 업그레이드구나.
아하.
음,
유건님, 이거 같이 가는 게임이라는데 어떻게 할까요?
교수님, 교수님 죽었다가 다시 갈게요.
네.
괜찮아.
그럼 여기서 기다릴게요. 네, 기다릴게. 삼 킬로미터로 뒤로 가고 있을게요. 천천히. 업그레이드 속도, 제동력 말고 가속도. 오케이. 됐다. 아니다, 유건님을 향해 한번 찾아가 볼까? 뭔가 가보고 싶어, 나. 유건님을 향해 내 불안하게 불이 붙은 자동차를 가지고 뒤로 가는 거야.
교수님, 저 지금 뒤로 가고, 있, 저 가고 있어요.
알았어요. 저도 얼른 유건님을 향해서 이산가족 상봉하는 것처럼.
어, 걸린다.
어, 왜 이거 뭐냐? 뭐가 저를 박았어요. 아, 카트 터지는 건가? 스톱!
많이 가야 되면 터지나 봐요.
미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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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용.
어, 이 구간에 다시 왔다.
오, 유건님.
어,
유건님을, 안 돼, 잠깐만, 나도. 출발. 비,
안전하게 가있다. 안전하게 가는 거야. 선생님, 이게 가끔 가다 보면은 체크포인트가 있거든요.
부앙. 체크포인트 있어요?
네, 있어요. 그래서 제가 빨리,
이십일로 갑자기 줄어. 와, 이거 원래 이 인용 게임인데 왜 이 인용을 못하지?
잠깐요.
난 그게 의미심장해. 이거 하나가 또 있는데 그거를 못해.
어, 선생님, 이거 그리고 카, 이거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거든요. 돈 모아서.
네, 이거 칠십? 칠십? 어, 왜?
업그레이드 하면 이거 속도 올려주기도 가능하고,
이거 설마 칠십? 아, 그래요?
그리고 얘가 이게 뭐, 제 위에 보면 초록색 뭐 있잖아요.
네. 아, 안 돼.
이게 뭔가 피 같거든요.
네.
이거를 뭐 이제 올려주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하. 유건님 얼른 오세요.
좀 올려. 속도 좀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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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유건님 어딨어요?
오, 오, 레보.
유건님 어딨어?
네, 저요? 저 천천히 가고 있어가지고,
오,
어,
음, 같이 놀 사람이 없니? 음, 아, 딱히 없는 것 같나? 유건님 멈춰! 음, 난 먼저 가도록 하지. 와, 검문소를 위한, 잠깐, 잠깐만. 이거 뭐라 써 있었는데? 사십 킬로미터로 가라고? 유건님 거기 뭐라 써 있어요? 나 잘 못 봐서. 바람 때문에 자기가 지대로 가는 것 같은데. 이거 왜 뒤로 가는 거야?
뭔가 사십이 이상으로 가면은 뭔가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칠십이라고 써 있었거든요. 음, 칠십 킬로미터 도로인데 제가 한번 팔십오로 달려볼게요.
그래요? 그러면, 네.
하강, 상승, 하강. 아, 왜 유건님이 안 보이냐? 안 돼, 멈춰!
저 요즘 저 느리게, 저좀 느리게 가는, 느리게 가는 그런 거여서.
제동력 완전 안 좋아. 오메, 잠깐만, 안 돼!
어, 가자, 가자고, 이거 좀,
안 돼.
좀 느리, 늦,
유건님.
네.
유건님.
선생님, 뭐 하세요? 어, 뭐야.
유건님.
어, 사십 이하로 낮춰. 사십 이하로.
유건님.
에헤, 지나갔지롱. 다시 속도 올려. 속도 올려.
어, 유건님 여기 와봐요. 메인으로 와봐요.
내 거기.
아니다, 그냥 오지 마요.
잠깐만요, 저.
그냥 올래요? 그냥 와봐요.
일단 저, 어, 한서님, 저 이거 잠깐.
뭐야 이거? 어메.
어, 한서님, 저,
카트.
저 어차피 순간이동해서 작은 시작이죠, 거기가.
네. 아, 그냥 기본사항 포함으로 와봐요.
어, 잠깐만.
기본사항 포함.
한서님 잘못하고 나가셨어요.
괜찮아요?
어, 잠깐만. 떨어 죽으려나, 이거? 아, 못 가네. 이거 순간이동해서 기본상 포함으로 와보세요.
무서웠다.
아니면 오르막으로? 오르막이 좋겠다. 오르막으로 와봐요.
선생님, 이거 옆에 leaderboard에 보이는 건 뭐예요?
어, 잘 모르겠는데 나중에 뭐 주나봐요. 일단 오르막으로 와봐요. 유건님 오르막으로.
이거 어딘데, 오르막? 순간이동으로요?
네.
네.
자, 이거 잠깐만.
나왔어요.
이거 요청.
선생님, 네? 어, 선생님, 저, 선생님, 저희 이쪽으로 가는 거 맞아요?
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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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게 아닌데. 유건님이 해봐요.
선생님, 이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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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수님이 너무 눌렀잖아요, 한수님. 한수님 그만 눌러요.
어. 안 눌러야지 유건님이 할 수 있구나, 내가.
아니, 한, 아, 그래서 지금 못 가잖아요.
<laughs>
지금 몇 번을 누르고 있는데,
아, 그럼 다시 오르막으로. 아니구나, 이제 가 되는구나.
어, 선생님, 제가 할게요.
네. 위험할 때 내가.
선생님이 좀 속도 높다고 생각하시면은, 선생님, 여기는 이 정도 속도가 딱 좋아요.
그래요?
좀 너무 느려 말고, 딱 이 정도 속도.
내가 유건님 위험할 때 더블유키를 팍 눌러가지고.
선생님, 선생님, 저 그러면은 그냥 바로 높은 위로 갑니다. 이제 좀 높여요.
음, 잘 안 올라가는 것 같지, 왜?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많이 안 올랐어요. 어, 한손님 이제, 나,
으, 으, 오르막.
한손님, 한손님, 한손님 좀 눌러요.
아, 이거 뒤로 가는 건가?
아, 그게 아니라 한 번씩 또 제어하면서.
아, 너무 빠를 때?
음. 아, 이제는 누르지 마봐요. 그냥 이 상태로 가면 되거든요.
사십.
딱 사십이어서 한손, 한손님 누르시지 마시고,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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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그냥 딱 이 정도로 가면 돼요.
아, 나 아까 여기서 저거, 그거 돼가지고 넘어져가지고.
한손님, 전 여기 이미 깼어요.
아, 깼어요?
한손님 지금 밟으리고 있는 거예요. 네? 얼마나 친절해요?
나 못 깼.
한손님, 한손님 멈춰, 멈춰.
여러분? 여러분? 예, 보이스피싱 조심하세요.
한서님, 여기 이제 하면 높은 위입니다. 여기. 아니, 어? 어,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어, 내가 멈춰준 건가? 이제 내 차례인 건가?
한서님 이제 해야 돼요. 한서님, 그거 아닌데.
안 돼, 유건님!
한서님, 한서님, 한서님!
유건님이 멈춰야 돼요. <laughs> 내가 직접 못 멈춰.
아, 지금 몇 번을 누르고 있는 거야?
<laughs> 내가 직접 못 멈춰.
어, 오, 와,
내가 직접 못 멈춰.
와.
게임이 내가 직접,
아니, 한서님 뭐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게임이 내가 직접 못 멈추게 돼 있어.
한서님, 빨리 이제 눌, 이제 좀 눌러, 눌러. 가, 가. 그치.
오.
내가 이제 도와드릴게.
부앙!
내가 이제 너무 빨라!
<laughs> 재밌지 않았어? <laughs> 재밌지 않았어? 안 재밌어?
아,
아, 나 재밌는데. 뱅글뱅글! 구불구불! <laughs> 부앙!
아, 아, 내가 지금 무슨 게임을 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
<laughs>
자, 아, 아.
이따 긴급정차할 때는 못 멈추겠다.
왜 하필 이럴 때는 또, 어, 뭐야, 크리스탈 동굴?
아, 잠깐만, 이거 어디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여기 어디야?
뭐 한서요, 크리스탈 동굴에 들어왔어.
우리 마이너스 됐는데, 높이가?
아, 이거 그냥 높인 거야, 이거.
오호. 어, 속도가 딱히 안.
근데, 한수님, 저희 촬영하고 있지 않았어요?
네.
반말해도 되는 거였나요?
아, 이제 그냥, 뭐, 저희 나중에 더 할 테니까, 일단 촬영은 끄도록 하겠습니다.
오.
안녕.
아니요.